안녕하세요. 고덕 스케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택에 입주 중인 고덕 리슈빌 레이크파크 총 730세대 전용면적 84제곱미터로 해서 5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84B 타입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bay 구조로 해서 맞통풍 구조고요. 지금 표시된 데는 넓은 거실 주방 모습입니다. 다음은 안방 모습이에요. 자, 실제로 안에 내부 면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데가 현관 입구 모습입니다. 신발장 모습인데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해서 온 가족이 사계절 신발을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옆에는 일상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네요. 다음은 대형 워크인 수납장인데요. 이쪽에는 레저용품이나 스포츠용품, 여행용품, 대형용품 같은 거 보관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녀방 침실 3인데요. 옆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위에는 천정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요. 지금 창문이 반창이에요. 그래서 가구 배치가 상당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봤을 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공용 화장실 모습인데요. 여기는 바닥 난방이 되어 있고요. 타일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침실 두 번째 방인데요. 방 크기도 넓고요. 여기도 창문이 지금 반창이라 가구 배치도 용이하고요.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온 가족이 함께 머무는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도 상당히 좀 크고요. 주방과 맞통풍 구조로 환기나 통풍이 상당히 탁월할 것 같고요. 리슈빌 레이크파크 내부 구조 등 가장 큰 장점은 이 주방입니다. 6인용 식탁을 두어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자, 옆으로 봤을 때 양문형 냉장고와 스탠딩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전기 오븐과 주방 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봤을 때 넓은 주방창으로 해서 다양한 요리를 해도 환기가 우수할 것 같고요. 밑에는 절수 페달이 되어 있고 여기는 다용도실이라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는 공간이고요. 오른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 분리를 따로 해놨네요. 자, 여기에 봤을 때 누구나 반하는 대형 주방 수납 공간입니다. 자, 어떠세요? 상당히 넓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저는 여기서 이곳이 다이닝 식탁을 설치하면 가족 공용 컴퓨터 작업 공간을 마련해서 하루 동안 가족 모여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만의 둘만의 공간의 안방 침실 모습인데요. 안방 크기도 크고요. 여기서 옆에 보면 창문이 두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이 상당히 우수할 것 같고요. 발코니 모습인데 위에 천정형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파우더 모습입니다. 보시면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다양한 용품이 보관이 용이할 것 같고요. 옆에 삼면 거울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양쪽 매립형 콘센트 모습까지 밝기도 다양하게 3단계 이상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안방 드레스룸 모습인데요. 지금 높낮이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옷 수납이 보관하기 좋습니다. 마지막 부부 욕실 모습인데요. 왼쪽으로 봤을 때 욕실폰 설치랑 세대 간 통화를 할 수 있고 문 열림, 비상 콜 기능까지 할 수 있어요. 자, 저는 옆에 봤을 때 이 스프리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욕실 청소 아주 좋습니다. 샤워부스는 천정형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 한참 입주 중인 아파트 리슈빌입니다. 매물 접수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고덕 스케치로 전화 주시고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